올 한해는요, 금전이라든가 건강 쪽으로는 괜찮습니다.
어.
뭐 어깨를 좀 피시고 도약을 더 열심히 <laughs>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어.
3월 달부터도 계속 괜찮아요. 활기를 예전보다 더 많이 찾을 걸로 예상됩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솔로 탈출하실 수 있고요. 또 가정 꾸리시고 싶으신 분들도 좋은 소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청풍신장 초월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도 2025년 을사년에 우리 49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저희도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바라보시잖아요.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49세 뱀띠분들 느껴보신다면 어떠한 것들이 좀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
이분들은 굉장히 혼자 독립적인 게 많아요.
음,
그리고 이제 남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내 속을 다 드러내지 않고, 그리고 약간 우애를 많이 한다라고 보여주거든요.
음,
그러니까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좀 빙 돌려서 말하고, 좋은 말만 하고, 내가 이제 남한테 좀 싫어하고 안 좋은 감정을 느꼈던 건 잘 얘기 안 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좀 꿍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뭔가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럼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좀 장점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머리들이요.
음,
그러니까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아이디어라든가, 그리고 뭔가 내가 이거 하겠다 하면은 굳은 집념 같은 게 굉장히 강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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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취하려는 노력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리고 좀 하고 싶은 거는 꼭 하시는 성격이라서 내가 만약에 1부터 100까지 오늘 안에 다 쓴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쓰기 시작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는 뭔가 한 가지를 꾸준하게 좀 노력해서 달성하는 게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네. 음, 내가 그러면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거를 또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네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자격증을 내가 이거 꼭 따고 싶다. 이거 남들 다 있는데 나만 없다 하면 이분은 어떻게 해서든 그거를 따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네. 음. 음. 그럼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이 나이까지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다면 어느 시기에 많이 힘들었던 걸로 보여지실까요?
네. 이분들은 크게 힘들었던 부분은요, 사람의 소통 관계에서 좀 힘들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어떤 딱 특정한 구간은 사실 없어요.
음,
왜냐면 이제 20살 이후부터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주위랑 소통하는 게 조금 어렵다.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나도 기회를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음,
내가 먼저 닿아야 되는데 저기 목표치에 이런 경쟁 구도를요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분 중에 하나예요.
음, 아, 좀 승부욕이 좀.
네, 그쵸.
음.
그러니까 뭔가 쟤보다는 내가 한 발 더 빨라야겠다.
음.
그리고 제가 가진 거는 나도 가져야겠다. 약간 이런 경쟁 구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봤을 때 작년 한 해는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으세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이제 순리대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내가 뭐 특별하게 뭘 잘하거나 뭔가 해보고 싶다라든가 그런 것도 특히 없고, 이분들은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해보고 싶다.
음. 음. 음.
이거 가져야겠다.
음.
하지 않는 이상 움직이질 않아요.
음.
그래서 작년 한 해는 크게 무탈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나는 무탈했지만 내 주변이 나를 가만두지 않고 자꾸 볶아먹는다.
음. 음.
<laughs> 그렇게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꾸 주위에서 옆구리를 이렇게 계속 찔러서 뭐 하자, 뭐 해, 뭐 하자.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많아서 조금 사기수라든가, 사기 맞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돈 빌려주고 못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좀 있고, 뭔가 내가 투자를 했는데 그게 생각지도 못하게 바닥을 치신 분들도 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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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을사년에 또 새로운 한 해가 또 찾아왔고 또 뱀의 해가 찾아왔는데요.
네.
이분들 올 한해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뱀의 해라고 해서 이렇게 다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 이제 올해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아무래도 인간관계가 그렇게 상호작용이 좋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말로 인해서 타인에게 해를 입히는 경우가 생겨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사소하게 그냥 뱉은 말로 인해서 관재구설이 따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사소한 거.
음.
평상시에는 얘랑 입담화처럼 이렇게 얘기하다가 툭 던졌는데 이번엔 얘가 너 경찰서 갈 거야. 내가 고소할 거야.
음.
뭐 이렇게 나온다던가.
음. 음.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그냥 안일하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게 나한테 후폭풍으로 돌아온다던가.
음.
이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것들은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아, 그럼 이 부분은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들은 조심을 좀 잘하고 넘어간다면 반대로 올 한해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그런 거를 좀 주의하시면 올 한해는요, 금전이라든가 건강 쪽으로는 괜찮습니다.
어.
네.
음.
건강은 이제는 내가 좀 웅크려 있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기회만 엿보고 계속 몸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활기차게 등을 좀 <laughs> 피고 어깨를 좀 피시고 도약을 더 열심히 <laughs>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어.
네.
음.
그래서
좋네요. 그럼 이번 연도에 선생님 몇 월 달을 이분들이 잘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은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제 3월 달부터도 계속 괜찮아요. 그러니까, 양력으로 돌아오는 4월이죠.
네.
4월 달부터 봄바람 불기 시작하면서부터 활기를 예전보다 더 많이 찾을 걸로 예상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뭐 솔로분들은 활동력이 더 많아진다던가 내가 조금 주위에 사람들하고 만날 기회가 많아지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꽁하게 있는 것보다는 내가 좀 더 다가서 말을 하고 조금 다가가려고 하고 좀 친하게 지내려고 하시면 솔로이신 분들은 솔로 탈출하실 수 있고요.
음.
또 가정 꾸리시고 싶으신 분들도 올해는 좋은 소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좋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오늘 쭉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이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이게 개별적으로 또 점사를 보게 되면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선생님?
네, 그렇죠. 사람마다 이제 살아가는 방식이나 우여곡절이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음.
그거에 맞춰서 이제 또, 생년월일을 넣어보면, 그동안에 이제 내가 해왔던 거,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알 수 있으시니까요.
음.
항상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